이것만 알면 인테리어는 꼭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실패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극단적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벽지, 바닥재, 가구, 싱크대, 조명, 기타 등등 중에서 딱 한 가지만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을 할까요? 당연히 조명입니다. 왜냐면 벽지는 사실은 안 발라도 살 수 있지만 우리가 밤에 불을 켜지 않고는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조명은 필수 자재인 거예요. 그만큼 조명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 필수재를 넘어서 공간의 완성도는 조명이 결정을 해요. 즉, 조명이 잘 되면은 인테리어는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조명이 잘 됐는데 인테리어 별로인 현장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즉, 키포인트는 조명을 잘 선택해서 공간에 적용을 하면 됩니다. 딱 두 가지만 조명을 고를 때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미 여러분들이 쉽게 시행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모양이에요. 모양은 센스 있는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아니면 본인이 센스가 있으시다면 우리 집에 잘 어울리는, 아니면 본인의 취향에 맞는 조명 모양을 고르시면 돼요. 두 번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명이 담고 있는 빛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 불을 짠 하고 켰을 때의 모습을 상상을 하고 조명을 고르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흔히 조명을 고를 때 겉모습만을 보고 많이 골라요. 그거는 사실은 복불복이에요. 도박이에요. 그 조명을 켰을 때 어떻게? 공간에 잘 어울릴 수도 있고 공간에 안 어울릴 수도 있어요. 완전 도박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두 번째, 조명이 담고 있는, 품고 있는 빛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 조명을 고르셔야 돼요. 세 단계만 거치시면 돼요. 또 첫 번째 단계는 굉장히 쉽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고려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어떤 부분? 밝기 부분이에요. 밝은지 어두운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미 생각을 하고 계세요. 두 번째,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조명의 색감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 불을 딱 켰을 때 공간에 하얀 불빛을 퍼뜨리는지, 그럼 시원하고 모던한 느낌이 납니다. 불을 딱 켰을 때 은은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지, 그럼 카페같이 고급스럽고 굉장히 감성적인 공간이 형성되게 됩니다. 물론 그 중간 톤도 있어요. 색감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자세히 다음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조명의 색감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빛의 퍼짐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 자, 갓 형태의 펜던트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빛을 은은하게 전체적으로 공간에 빛을 뿌려요. 그러나 내가 주방에 트랙, 레일 조명을 달았어요. 그것은 빛을 좁게 집중적으로 원하는 공간에 빛을 뿌려요. 이렇게 내가 선택한 조명이 은은하게 빛을 공간에 뿌리는지 아니면 각도가 좁게 원하는 곳만 집중적으로 비추는지 이걸 고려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조명을 고를 때 모양과 빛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 빛에 대해서 좀 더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 밝기, 두 번째 색감, 세 번째 빛의 퍼짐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생각을 하고 고르신다면 절대 인테리어를 실패할 수가 없어요. 꼭 성공시키는 아름다운 인테리어를 반드시 실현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